지금 처음 등록 재산 공개 대상자가 된 이천구 년부터 후보자, 배우자, 자녀 보유한, 보유한 주식이 그 보유한 주식 합세액은 신고 대상이었습니다. 증권 합계액이 천만 원을 넘었으니까 그때부터 했어야 됐죠. 근데 일절 등록을 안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구, 그 법관들이 어, 무책임하고 비윤리적이다. 법, 법관들은 신고를 누락을 하면 정정 요청을 당하고 경고 조치를 당하고 징계를 받는데 후보자의 이런 막대한 재산 신고 누락에 대해서는 뭐냐 이러면서 익명 게시판에 이런 글들이 올라왔어요. 법관들이. 앞으로 재산 등록은 대충 해다, 대충 해도 되나 봅니다. 후보자가 비상장 주식은 신고 대상인지 몰랐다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고 있네요. 해마다 비상장 주식 재산 등록 방법을 안내문에 적어서 알려주는데 비상장 주식을 매매로 취득했다면 그 취득 자금이 재산 등록 시 반영도 안 된 것 같습니다. 비상장 주식을 신고하지 않았으니 취득 자금도 지출이 없는 걸로 했겠지요. 비상장 주식은 자진해서 등록 안 하면 행정처에서 알 수가 없다는 점을 악용한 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닐 것, 아닌 것 같습니다. 앞으로 비상장 주식 취득하시는 분들은 재산 등록 시 제외를 하고 은감실에서 뭐라고 하면 후보자, 후보자 기사 첨부해서 몰랐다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허탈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부적절하게 그 재산 등록을 한 거에 대해서 이게 과실이냐, 고의로밖에 볼 수 없는 이유가 그럼 제 자료 제출을 해달라. 일체 거부를 하고 있고 최근 오 년치만 또 동의를 하고 있는 거죠. 그 이전 건 알 수도 없게. 이게 정부 공무원이라면 재산 누락이 거짓 혹은 중과실로 삼억 원 이상을 누락을 하면 해임 또는 징계 의결을 요구하도록 공직자윤리위원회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대법원 윤리, 에, 그, 대법원 규정도 달라 했더니 지금 안 주고 있는데 아마도 비슷할, 비슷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어, 법관 구성원들의 과연 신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정상적인 대법원장직을 수행할 수 있을지 무려 정말, 저기, 정말 심히 걱정이 됩니다.